장삼범, 장삼범! 아니, 왜, 왜, 왜? 아니, 왜 장삼범? 아니, 자, 뭐야. 장삼범, 아니, 아니, 장삼범. 아, 왜? 내, 너 내 점프맵, 너 내 점프맵에 참가자로 납치할 테니까. 아니, 납치를 왜? 납치할 테니까. 제발. 하면 안 돼? 뭐를? 한번 져주면 안 되냐고! 아니, 내가 왜 져줘? 어? 어, 근데 자꾸 어디서 나타나시는 거야? 일단 쿠키맨. 어? 쿠키맨 왜 울지? 너네들이 <laughs> 쿠키맨이 좋아하는 게 뭐지? 아! 장산범 차로 드라이브. 아니, 왜 내 차냐고! <laughs> 응. 장산범 차로 드라이브? <laughs> 장산범 차로 드라이브 맞잖아! 맞대잖아! 아니, 내 차인가? 아니, 내 왜 내 차인데? 아니, 뭐야 얘! 하지 말라고. 한번 드라이브 해주도록 해. 아, 알았어. 야, 쿠키맨! 드라이브 하자. 야, 그 다음에 그거 해주고, 뭐, 점프맵에서 한번 져줘.
예.
아, 가자, 가자, 가자. 됐어, 됐어. 라면님 가세요. 라면님. 뭐야, 어디 갔어? 일단 타자, 설동아. 그러면 진짜 해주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타자. 힝, 나 안 탔다고! 어? 쿠키맨! 미, 미안한데 기름이 다 떨어졌어. 내, 내려줄래? 내, 내려줄래? 내, 내 차는 너무 기름이 많이 떨어져.
나 기름 내 몸속에 있어.
그래가지고 제발 그만하라고! <laughs> 아니, 너 말고.
기름 다 됐대.
오케이. 타자, 다시. 계속 나 안 탔다는데 계속 타는 것 같다. 가자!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어? 깜빡. 뭐야, 눈 깜빡였더니 사라졌어. 어, 아까 뭐가 있었는데? 음. 왔다! 어, 뭐야? 아니, 눈 깜빡? 어, 뭐야? 아니, 환각인가? 음. 이제 집에 돌아가자, 쿠키맨. 음. 어딜 가게? 어, 뭐야? 으아! 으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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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니, 왜? 아니, 왜 우리 포위된 거야? 내려.
내려와.